자, 이거는 각 보이겠는데? 진심으로? 어떤데? 우와! 와, 처음으로 아, 이거는 괜찮은 카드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헤마군입니다. 오늘 해볼 덱은 광돌 독인데 진화 기사 자리를 진화 발키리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일단은 이 덱을 쓰는 근거는 최근에 진화 발베무를 소개할 때까지만 해도 픽률 일 위가 호도끼, 그리고 픽률 이 위가 발베무였는데 지금 현재, 지금 녹화 찍는 기준으로 했을 때 진화 호도끼에 거의 맞먹는 정도로 픽률 이 위로 확 치고 올라온 광돌독이 보이길래 아, 진화 발키리가 확실히 저번에 리뷰할 때 좀 아쉬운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발베무보다는 그래도 광돌독에 좀 더 발키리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덱까지는 한번 리뷰를 해보면서 진화 발키리에 대한 선입견을 좀 무너뜨려 보고자 다시 한번 진화 발키리 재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는 좀 아쉬운 감이 있었고 진화 기사가 낫다라는 평을 했었는데 오늘 한 번 더 진화 발키리 이 녀석 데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볼게요. 자, 시작할 때 상대 덱 모르니까 천천히 그냥 박쥐 써주면서 패 한번 돌려주고요. 이러면 앞쪽에 창고블린까지 쓰면서 살짝 엘릭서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해돌 쓰면서 그냥 수비적으로 한번 넘어가 주죠. 이러면 왼쪽도 수비가 가능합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통나무 한번 쓱 써주고 해골 드래곤이 있고 해골 무덤이 있더라. 이러면 일단은 라바 쪽 가능성이 높잖아요. 바바리안까지 받고 진화 바바리안인 거 확인했으니까 라바 가능성이 더 높아지네요. 이런 박쥐를 아껴주고 싶긴 한데 박쥐를 아껴주자니 왼쪽 수비가 확실히 귀찮아질 것 같아서 이거는 왼쪽으로 좀 세게 들어가고 오른쪽에도 힘을 한번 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좋아요. 이러면 이것도 발키리 이용해서 밀어주면서 들어갈 수 있지만 화살이 없기 때문에 상대는 오른쪽 수비가 귀찮을 수밖에 없고 결국 누적들이 들어가 줍니다. 이건 좀 원하는 그림으로 가지고 있어서 괜찮고 해골 드래곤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발키리는 적당한 타이밍, 아 이거는 저 어느 정도 예측 플레이 느낌으로 쓴 건데 좀 아쉽긴 합니다. 기다렸다가 화살이 없긴 한데 이러면 이거 박쥐까지 바로 쓰죠. 박쥐 써주고 잡아주면서 여기까지. 화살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빅스펠이 날아올까 해서 기다리고 있었고 안 빠지는 걸 확실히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이렇게 플레이를 해줬습니다. 이거는 해돌까지 쓰기엔 엘릭서가 너무 타이트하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창고블린 맞는 것도 상대 입장에서 썩 기분 좋진 않을 거라 여기까지만 해주고 기다려주죠. 한 턴 쉬고 천천히 갈 건데 중요한 건 지금 어 이러면은 통나무 굴려주면서 깨주고 반대쪽으로 해돌 보내서 그 바바리안을 한번 빼주고 싶어요. 이게 바바리안이 버려주게, 버려지게 되면 기분이 되게 좋은 그림이라 이건 광부 던져주면서 창고까지만 써주고 대기.
이건 폭탄 타워 놓고 안쪽으로 발키리로 당겨준 다음에 확실하게 독마법 써주고요. 상대 화살 있다는 거 인지해야 되니까 기다렸다가 지금 한번 천천히 빼주고 화살 빠지면 그때 또 쓴다는 느낌. 지금 한번 써주고 반대쪽으로 해돌로 버텨주기까지만. 이러면 수비 완벽히 됐고 바바리안 바로 쓰기 애매한 턴에 한번 살짝 공격가 주는 건데 여기까지만. 좋아요. 반대쪽은 확실하게 맞아주죠. 이건 맞아주고 잘라주는 게 조금 더 효율이 잘 나올 것 같은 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해주고 기다렸다가 박쥐 써주고요. 폭탄 타워 다시 올려줍니다. 그리고 화살 생각해서 창고문 안쪽으로. 상대 실수했네요. 이러면 게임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이번 판에는 제가 진화발키리로 최대한 효율을 내고 싶었는데 사실 라바 상대로는 좀 더 효율이 안 나오긴 했다. 하지만 요즘에 라바 픽률이 엄청 높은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픽률로 봤을 때도 라바 픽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예외적인 경우니까 다음 판 더 해보면서 조금 더 체감을 해보도록 할게요. 또 주도권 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운영하면서 상대 좀 괴롭힐 수 있는 그런 플레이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진화 발키리를 얼마나 활용할 수 있는지, value가 어느 정도로 나오는지 확인하는 게 가장 먼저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건 박쥐 앞에서 놔주면서 힘싸움에서 좀 이점을 볼 수 있게끔 해주고 이거는 광부까지 바로 써줄게요. 기다렸다가 이러면 미니페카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과감하게 폭타 써도 되겠네요. 폭타 쓰고 기다렸다가 그냥 창고블린으로 버텨주기까지만, 요까지만 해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무리하지 말고 엘렉스 한번 채웁시다. 광부도 없는 턴이라. 일단은 미니페카가 있고 메나의 미니페카의 머스켓이면 일단 잡덱 소스라 뭔가 딱딱 답이 나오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메나 벌룬이 있고 미니페카까지 있더라. 소스가 굉장히 독특하네요. 이거 박쥐 뒤에서부터 빼놓고 이거 발키리로 앞에 틀어 막은 다음에 상대 이렇게 수비하려고 하면은 폭탄 타워로 데리고 온 다음에 창고블린까지는 써주겠습니다. 이러면 엘릭서가 많이 없어서 너무 무리하게 급하게 가면 안 될 것 같죠. 이거에서 광부를 안 썼습니다. 상대가 발키리도 맞아줬기 때문에. 그리고 역시나 해돌은 수비 겸 공격으로 썼을 때 가장 이상적이죠. 이건 박쥐까지 쓰고 어 이것도 맞아줘요. 좋아요. 이거는 광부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엘릭서를 안 써도 되는 걸 삼 엘릭서로 쓰게 만드는 거니까 이거는 손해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활용을 해줬습니다. 원래는 엘릭서가 엄청 타이트해서 아끼고 싶은 턴이었는데 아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달까. 근데 이건 좀 변명인 것 같고 그냥 쓰면 이득을 보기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했고, 자, 이거는 각 보이겠는데? 진심으로? 어떤데? 우와, 야 이거는 와 처음으로 아 이거는 괜찮은 카드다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어요. 쓰면서 와 괜찮은데?
이러면 진짜 괜찮지. 이러면 이거 나쁘다고 할 이유가 전혀 없지. 와, 이거는 좀 놀라울 정도다. 일단 창곱 써놓고 박쥐는 한 턴을 아껴주고 싶죠. 그리고 반대로 해돌까지 그냥 던져주면서 이것도 뒤에서부터 써놓고 대기 광부 쓰고 점프하지 마라. 점프하기 전에, 아 까비. 점프하기 전에 좀 때려놓고 싶었는데 원하는 각으로 딱 잘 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게임은 끝났네요. 이건 상대 입장에서 뚫을 수가 없는 각이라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측으로 나오더라도 우리는 바로 창고블린까지 쓸 수가 있죠. 이런 마무리가 되는 턴이라서 여기까지만 써주면 될 것 같네요. 상대는 커스텀 메나 벌룬이었는데 와, 역시나 벌룬 상대로는 이 말이 안 된다. 상대가 뭐 역공에서 엘릭서가 엄청 이득을 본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라면 진화발키리가 수비라인에서 뭉쳐오는 적들한테 그냥 녹아버리면서 끌어당기고 휠인데 이런 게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메나랑 벌룬이 들어와 버릴 때 그냥 계속 끌어주니까 오히려 메나가 들어온 덕분에 벌룬이 수비가 더 쉬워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각이 나와준다. 와, 이거는 재밌네요. 이 친구 원래 최근에 거의 한 십 점 만점에 한 사 점 오 점 정도로 평가가 내려간 수준이었는데 오 점 오까지 한 일 점 올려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공격적으로 스타트하면서 진화발키리의 역량을 좀 보고자 합니다. 하하, 분노 나왔더라. 토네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요런 식으로 들어가 보죠. 대기, 어? 아, 분노에다가 엘치사네요. 예, 분노까지 있기 때문에 뭐 골치사로 변형 이런 느낌보다는 확실히 엘치사에 가깝죠. 이러면 옆으로 치워주면서 여기까지. 그리고 창고블린으로 뒷라인 커버해주고, 일드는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확실히 커버해주면 이득 보기가 참 쉽죠. 해주고 광부까지 내주면서 버텨주면 깔끔하겠죠. 좋아요. 이러면은 상대 스펠도 빠진 걸 확인을 했었기 때문에 광부 뒤에 붙여서 아, fireball 확인. 이러면 창고블린 바로 던져주죠. 상대가 엘릭서가 많이 빠진 턴이라. 오케이, 분노까지 뽑은 거 좋아요. 이런 분노 없고 일드 바로 못 쓰는 턴이잖아. 이러면은 전치사로 수비할 수 있게끔 일부러 발키리만 보내고 그 다음에 박쥐 내서 귀찮게 만들어주면 일드 못 빼거든요. 구엘릭서가 안 되니까. 그럼 이 턴에 광부까지 들어가 주면서 조금 더 귀찮게. 아, 근데 이거 박쥐가 먼저 맞긴 하겠다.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팩카운팅 잘해주면서 이득은 잘 챙겨줬네요. 근데 우린 발키리 효율 보는 게 먼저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음, 이건 이쯤이면 어그로 보지. 근데 때리지 마라. 까비. 때리진 않았으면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네요. 일단 여기까지만 해주고 공격 지금 진짜 세게 들어오려고 하는데 우리 진화 발키리 턴이죠. 그렇다면은 무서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폭탄타워 미리 깔아놓고 독에다가 땡기는 걸로 한번 다같이 좀 힘을 꽉 줘서 한번 이득을 보는 그런 느낌으로 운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몰려 들어올 것 같으니까 독 미리 써놨는데 상대가 진화 발키리 있는 걸 알아서인가? 세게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이건 이번엔 안쪽에 써줄게요. 안쪽에 써주면서 확실히 안쪽에서 커버해놓고, 그리고 광부 써놓고 반대쪽은 박쥐까지는 쓸게요. 광부 있어도 좀 까다로울 수 있으니 여기까지만 해놓고 양쪽으로 들어갑시다. 독까지는 안 쓰게 될 것 같은데 어 이건 써야겠네요. 쓰면은 그래도 귀찮은 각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한 대 쳐주고, 그렇지. 해돌로 이득 봐줬어요. 이러면 일드 쪽으로 한 턴 버텨준 다음에 인드가 있어서 인드에선 조금 거리가 떨어진 방향으로 써주고 독 바로 써주고 통나무로 잡은 다음에 기다렸다가 창고블린 지금 한번 쓱, 그리고 버텨주고 일드가 때리고 나서 잡아주고 마무리에 천천히 발키리 써주면 또 기사가 아니고 발키리이기 때문에 진화 바바리안 별로 안 무섭죠? 마무리가 거의 잡았습니다. 대기. 이러면 앞쪽으로 창고블린 살짝 올려줍니다. 일드 바로 낼 수 있는 엘릭서 어차피 안 되니까 전혀 걱정 없고, 이건 기다렸다가 박쥐 한번 천천히 써주면 마무리각 나와주네요. 끝입니다. 이거는 발키리까지 내주고 마무리 지어주면 되겠죠. 확실히 이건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진화 기사랑 진화 발키리는 아예 그냥 역할이 다르네. 진화 발키리는 상대가 이렇게 빅덱처럼 뭉쳐서 들어올 때 그거를 안쪽으로 끌어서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포지션을 잡고 싸울 수 있는 느낌이 있다면, 진화 기사는 주어진 환경에서 범용적으로 편하게 좋게 쓰고 싶다 이 느낌이라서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일단 진화 발키리가 저평가된 가장 큰 원인은 스탯이죠. 탱커인데 탱커 역할을 잘해주지는 못해요. 진화카드라고 한다면 이미 삼 엘릭서로 진화기사를 굉장히 좋은 탱커로 쓰고 있다가 일 엘릭서 높은 진화 발키리는 그 탱커 역할을 못해주는 느낌이 나버리니까 스탯 때문에 확실히 별로다, 좀 버프가 필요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진짜 그냥 역할이 다른 느낌이라, 어쨌든 오늘 원래 사 점 오 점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오 점으로 올렸잖아요. 이번 판까지 해보고는 제가 처음에 진화 발키리 출시 전에 업데이트 미리 보기 때 얘기했던 그때 육 점 얘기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마찬가지로 육 점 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진화 발키리를 한 번 더 체감해보고자 노력을 해봤는데 그래도 인식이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아져서 다행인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